안녕하세요, 동그란감자입니다. 제가 오늘은 또 액괴를 만들어 볼 건데 지금 흔들리는 점 죄송하고요. 이렇게 만능 껌이라 해야 되나? 약간 껌 같은 게 있어요. 흔들려 진짜. 흔들리는 점 진짜 죄송하고요. 제가 오늘은 이, 이 종이를 갖고 왔죠. 어쨌든 이걸 만들어 볼 건데 준비물도 세 가지고요. 어, 어, 쓰실 분들은 써셔도 돼요. 저는 만들어 보겠습니다. 칼라괴물 아무색, 아이클레이, 핸드크림만 있으면 됩니다. 이게 이거 있어야 되고 이 통이, 통이나 섞을 것 있어도 됩니다. 어, 일단은 제가 통이나 섞을 것이 왜 필요 없, 없, 없나 있나에 따라 제가 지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왜 있나 없냐에 따르면, 왜냐면 어, 귀찮으신 분들은 손으로 해, 주물럭 하셔도 되거든요. 되게 초간단이어서 그래갖고 할 수 있고요. 냄새도 되게 좋아요. 일단 아이클레이를 소량 뜯어주세요. 아, 차가 차가. 어! 잠시만요, 잠시만요. 됐다. 아, 옷에 붙었어. 일단 해주고, 아, 해주고 온다고 하려고. 오! 저는 귀찮음증으로 인해서 이거 칼라 괴물을 되게 적져서 아까 만들어 보느라고 일 대일 비율로 해도 돼요. 근데 아이클레이를 더 많이 넣으면 약간 점토 같은 느낌이 더 나겠죠? 그래서 저는 근데 어, 이 뭐지? 이 점토를 아니 이 액괴를 더 많이 넣으면 윤기가 더 잘잘 흐르고요. 저는 귀찮음증으로 인해 어, 손으로 섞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려고 제가 섞을 것을 일부러 안 준비했거든요. 이렇게 섞섞 해주시면은 되는 이렇게 섞섞 해주세요. 섞는데 이 분 정도 안 걸려요.
흔들리는 거 진짜 죄송합니다. 제가 거치대에 핸드폰을 올려놓, 아니, 올려놓고 지금 박스 같은데 지금 올려놨거든요. 거치대만 하면 좀 낮아서 그래갖고 흔들려요. 그 점 정말 죄송하고요. 아까 아이클레이 뜰 때 정말 죄송했어요. 진짜 너무 많이 흔들렸잖아요. 다음부터는 박스에 안 할 거예요. 일단 이렇게 섞어주고 오겠습니다. 삼십 초 후에 다시 돌아왔습니다. 완전 빠르게 섞었어요. 이렇게 색이 이렇게 되면은 이게 복숭아 검정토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복숭아 색이어서. 만능입니다. 저는 이렇게 섞으셨으면 이제 핸드크림을 넣어주실 건데 이거는 흐르기 잘 되잖아요. 지금 이건 아직 흐르기가 잘 안 돼요. 느리게 되고 이건 약간 좀 빠르게 되고, 그건 몰드 지금 잘 되고 이건 몰드 좀 점점 쪼그라들어요. 이건 좀 더 윤기가 좀 더 흘리고 이것도 흘리긴 하지만 어쨌든 이렇게 펴주신 다음에 핸드크림을 짜주세요. 육분의 일의 반을 넣어주시면 돼요. 아이고, 어머 어머. 저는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고 덮어주시고 이때는 되게 핸드크림이 좀 많이 짜주시면은 어, 조금 바닥에 묻잖아요. 그러니까 조심해야 될 것 같고요. 냄새 진짜 짱 좋고요. 한번 만들어 보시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살짝 꼭 넘겨주시고 이게 이거랑 섞어볼게요. 근데 이거는 약간 점토에 가깝고 이거는 어, 조금 더 액괴에 가까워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되게 이거 만드는 방법은 똑같거든요. 이렇게 층이 생기려나? 층 안 생기거나? 이렇게 섞어보면, 섞어보면은 어쩔 때 가끔 묻는 건 상관없으니까 만들어보세요. 색도 이쁘죠? 그리고 초록색 이 칼라괴물이나 젖병이니 그거를 하면은 초록색 녹차? 검점토가 되겠죠? 저는 복숭아, 어, 약간 와우콩, 와우콩 같아요. 잘 보관하겠습니다. 너무 재밌다. 구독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어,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 싫어요 누르는 사람은 나빴어. 그럼 안녕. 숑.